우리 함께 말씀을 보겠습니다. 이사야서 21장 말씀을 보겠습니다. 21장 11절부터 17절까지의 말씀을 다 함께 한 소리로 합독을 하겠습니다. 이사야서 21장 11절부터 말씀을 다 함께 합독합니다. 두마에 관한 경고라. 사람이 세일에서 나를 부르되 파수꾼이여 밤이 어떻게 되었느냐, 파수꾼이여 밤이 어떻게 되었느냐. 파수꾼이 이르되 아침이 오나니 밤도 오리라. 네가 물으려거든 물으라. 너희는 돌아올지니라 하더라. 아라비아에 관한 경고라. 드단 대상들이여 너희가 아라비아 수풀에서 유숙하리라. 데마 땅의 주민들아 물을 가져다가 목마른 자에게 주고 떡을 가지고 도피하는 자를 영접하라. 그들이 칼날을 피하며 벤 칼과 당긴 활과 전쟁의 어려움에서 도망하였음이니라. 주께서 이같이 내게 이르시되 품꾼의 정한 기한같이 1년 내에 게달의 영광이 다 쇠멸하리니 게달 자손 중 활 가진 용사의 남은 수가 적으리라 하시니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자, 오늘 읽었던 이 말씀은 우리 지난주에 봤던 말씀 21장 1절부터 10절까지의 바벨론에 대한 말씀에 계속 이어지고 있는 말씀입니다. 그 계시의 대상이 바뀌었습니다. 바벨론에서 두마, 아라비아, 그리고 게달, 이렇게 바뀝니다. 그러나 비록 그 하나님의 계시를 받는 대상은 다르지만은 일괄적으로 흐르고 있는 어떤 메시지의 일관성이 하나가 있는데 그것은 바로 파수꾼이라고 하는 개념입니다. 우리 21장 지난주에 봤던 말씀입니다. 21장 1절부터 10절까지 말씀에도 등장하는 것이 파수꾼이 등장했습니다. 그 8절에 보면 파수꾼이, 그리고 이 파수꾼이 또 바라보고 파수꾼이 대답하고, 그리고 5절에도 또 파수꾼이 등장하고요. 그러니까 지금 21장에서 계속 주된 그 단어가 파수꾼이라고 하는 단어가 등장하고 있는데, 우리가 오늘 읽었던 이 말씀에도 여전히 그 파수꾼이라고 하는 그 단어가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메시지가 무엇인가, 이것을 함께 오늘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똑같이 우리는 파수꾼이라고 하는 이 단어로 바벨론에 대해서도 그리고 이 두마에 대해서도 보고 있는데, 그런데 똑같은 파수꾼인데 히브리어가 좀 다릅니다. 보통 지난주에 봤던 파수꾼은 즈파, 그러니까 높은 곳에서 바라보는 사람, 그런 사람도 파수꾼이라고 했는데, 오늘 읽었던 이 파수꾼은 단어가 쇼메르라고 하는 단어인데, 이것은 지킨다라고 하는 뉘앙스가 훨씬 더 강합니다. 즈팟, 높은 곳에서 보는 파수꾼의 개념이라면 지금은 지키는 개념으로서의 파수꾼이 되겠습니다. 다 함께 11절 말씀, 12절 말씀을 합독을 하겠습니다. 두마에 관한 경고라. 사람이 세일에서 나를 부르되 파수꾼이여 밤이 어떻게 되었느냐? 파수꾼이여 밤이 어떻게 되었느냐? 파수꾼이 이르되 아침이 오나니 밤도 오리라. 네가 물으려거든 물으라. 너희는 돌아올지니라 하더라. 자, 여기 보면 여기에 파수꾼이 등장하는데, 이때 파수꾼은 어떤 지킨다라고 하는 의미로서의 파수꾼, 그리고 물론 높은 곳에서 바라본다라고 하는 그 개념의 파수꾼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때 이 파수꾼은 무엇을 지키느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영적인 긴장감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그 말씀이 있죠. 우리가 지켜야 되는 하나님의 법도가 있는데 그것을 꾸준하게 지킨다라고 하는 의미로서의 파수꾼. 그리고 내가 영적으로 바로 서 있는 사람이라면 마찬가지로 다른 사람들도 영적으로 바로 서 있도록 도와주는 사람으로서의 파수꾼이 되겠습니다. 여기 보면 두마가 등장합니다. 두마는 에돔 지역을 말하는데, 그 에돔의 또 다른 그 이름이, 지역 이름이 두마입니다. 그리고 그 에돔에서 좀 대표되는 지역이 세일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기는 에돔에 관한 경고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에돔은 욥기의 배경이 되기도 해요. 욥이 엄청 신실한 사람으로 등장을 하죠. 그리고 그 친구들도 등장하는데 하나님을 잘 믿는 사람들로 등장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 두마나 이 세일, 이 에돔 이런 지역은 하나님 말씀을 아예 모르는 그런 상태의 민족에게 하나님이 계시를 내리는 것이라기보다는 하나님을 잘 알고 있는 그런 사람들에게 이 말씀을 주십니다. 여기 보면 파수꾼이 말합니다. 무슨 말을 하냐면 과연 앞으로 어떻게 되겠느냐? 앞으로 장차 어떻게 이 세상이 되겠느냐라고 할 때에 이 파수꾼이 말합니다. 밤이 온다는 거예요. 근데 밤이 오는데 또 아침도 옵니다. 근데 그 순서가 보통 우리가 얘기할 때 밤도 오고 아침이 온다라고 우리가 이야기를 할 수 있는데 여기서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아침이 먼저 오고 밤이 온대요. 그 말은 지금은 괜찮을지 몰라도 언젠가는 하나님의 심판의 때가 온다는 것을 말하고 있어요. 영적으로 깨어있는 사람의 특징이 있는데 영적으로 깨어있는 사람의 특징은 이 상황을 항상 좋게만 해석하는 것이 아니라 분명하게 하나님의 그 심판이 임한다는 것을 바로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바로 영적으로 깨어있는 사람의 특징이 되겠습니다. 보통 우리가 뭔가를 이야기할 때 좋게만 얘기하는 사람도 되게 많이 있어요. 기대감을 넣어주고 희망을 넣어주고 너는 무조건 잘 된다라고 하고, 그러나 영적으로 깨어있는 사람은 그렇게 접근하기보다는 정확하게 영적으로 잘 바로 서 있지 못하면 그것을 너는 올바르지 못하다라고 말을 할 수 있는 사람. 지금 여기가 바로 그러한 메시지가 있는 곳입니다. 두마가 지금 무슨 일인지 모르겠는데 지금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됩니다. 너는 심판받게 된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시대의 파수꾼의 역할, 이 시대에 영적으로 지키는 사람, 영적으로 멀리 바라보는 사람, 이런 사람들이 되어야 하는데 이런 사람들의 갖고 있는 특징은요, 분명하게 이야기를 해야 돼요. 좋은 것은 좋다라고 얘기하고요. 하나님의 말씀에서 어긋난 것은 말하는 타이밍과 어떠한 접근을 하는 것은 상황마다 다르겠지만은 분명한 것은 하나님 말씀에 어긋난 것은 어긋났다라고 분명히 이야기할 수가 있어야 돼요. 마치 파수꾼이 말합니다. 아침이 오지만 밤도 올 것이다. 장차 하나님의 심판이 임한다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이 에돔 사람들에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우리가 늘 영적으로 늘 깨어서 그 하나님이 이 땅을 바라보는 그런 관점으로 분명히 이 상황을 직시할 수 있는 그런 깨어있는 그런 파수꾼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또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는 영적으로 깨어있는 사람은 어떠한 어려움 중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려고 애를 쓰는 사람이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배울 수가 있습니다. 우리 다 함께 14절 말씀을 합독을 하겠습니다. 데마 땅의 주민들아, 물을 가져다가 목마른 자에게 주고 떡을 가지고 도피하는 자를 영접하라. 지금 여기에 보면 이제 아라비아에 대한 경고인데, 이 아라비아, 드단, 이 드단 사람들은 아브라함의 또 다른 아들들의 후손으로 등장을 하는 사람이에요. 그 아브라함의 그 아들 이삭 말고도 욕단도 나왔고요. 그 욕단의 후손 중에 이 드단이라고 하는 사람이 등장하니까 이 사람은 어쨌든 이 사람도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있는 사람이죠. 근데 이 사람들에게 어떤 말씀을 주시냐면, 너희가 아라비아 수풀에서 유숙하리라. 그 말은 너희가 이미 심판받고 앞으로 너희 미래가 그렇게 좋은 땅에서 살지 못하고 이렇게 척박하고 힘든 땅에서 살 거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 너희가 아라비아 수풀에서 유숙하리라 라는 말씀이에요. 그런데 이런 말씀을 주십니다. 이렇게 아라비아 수풀, 정상적인 그러한 곳이 아닌 조금 힘든 땅에서 심판받아 그렇게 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이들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바로 14절, 도피하는 자를 영접하라. 데마 땅의 주민들아, 물을 가져다가 목마른 자에게 주고 떡을 가지고 도피하는 자를 영접하라.
그러니까 지금 나도 살기가 힘들고 나도 내 몸 가누기 힘든 때에 하나님은 이들에게 또 다른 도망하는 자, 또 다른 전쟁으로 인해서 피하는 사람들, 도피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열심으로 도우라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누구냐? 그들은 15절에 있는 것처럼 전쟁 가운데 도망하는 사람들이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주시고자 하는 메시지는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라는 그러한 의미예요. 너무 내가 살기 힘들어서 하나님 말씀을 외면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너무 힘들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말씀 앞에 순종하고자 하는 자세를 가지라고 하는 뜻으로 선지자를 통해서 데마 사람들에게, 이 드단 사람들에게 메시지를 주고 있습니다. 다윗이 한참 어려울 때, 가장 어려울 때 사울 왕의 그 공격으로 계속 도망 생활을 할 때에 본인도 힘들죠. 도망 다니고, 그리고 본인 혼자만 도망 다니는 것이 아니라 다윗 주변으로 많은 사람들이 다윗과 함께 하면서 함께 고난을 받습니다. 그렇게 모든 다윗과 함께한 공동체가 고통 가운데 있을 때에 그일라 사람들이라고, 그일라 주민 사람들이 공격을 받아서, 블레셋의 공격을 받아서 아주 크게 힘든 가운데 있다는 얘기를 듣습니다. 그때 다윗이 하나님께 묻습니다. 내가 그일라 사람들을 도우러 갈까요? 하나님이 도우러 가라고 이야기해요. 그래서 다윗이 그일라 사람들을 도우러 갑니다. 그때에 모든 사람들이 다 반대했습니다. 반대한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 아니, 우리가 지금 내 코가 석자고 나도 살기 힘들고 우리가 지금 이 처지가 어떤 처지인데 다른 사람을 도울 수가 있습니까? 모든 사람들이 반대하니까 다윗이 또 한 번 더 하나님께 묻습니다. 내가 그일라 사람들을 도우러 갈까요? 하나님이 도우러 가라고 말씀하십니다. 다윗이 다른 거 아니에요. 오로지 하나님 말씀이 도우라고 했으니 도우러 간 것입니다. 지금 여기에도 똑같은 메시지가 있는데 이 드단 사람들, 데마 땅에 있는 이 사람들이 내 몸 하나 가누기 힘든 상황에 하나님이 말씀을 줘요.
너보다 더 힘든 처지의 사람들을 도와라. 무슨 말씀이에요? 도와야 되는 거예요. 영적으로 깨어있는 사람은 이런 사람들입니다. 영적으로 쇼메르 지키는 사람들의 특징은요, 어떠한 환경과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 말씀을 지키려고 부단히 애를 쓰는 사람, 그런 사람들이 바로 영적으로 깨어있는 사람들입니다. 저는 여러분들, 그리고 제가 아무리 상황이 열악하고 힘들지라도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사명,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그 일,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말씀, 그것을 끝까지 지키려고 애쓰는 그런 여러분들이 되기를 진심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또 영적으로 깨어있는 사람들의 특징은 어떤 사람들이냐? 끝까지 남아 있어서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들이에요. 다 함께 17절 말씀을 합독을 하겠습니다. 게달 자손 중 활 가진 용사의 남은 수가 적으리라 하시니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자, 여기 보면 이번에는 처음에는 두마에 대한 말씀, 그 에돔에 대한 말씀, 그 다음에 드단에 대한 말씀, 그 다음에 게달에 대한 말씀이에요. 이 게달은 이스마엘 후손으로 보이는데 역시 이스마엘도 하나님을 알고 있기 때문에 이 후손들도 하나님 말씀을 알고 있는 사람들이고 이들에게 하나님이 메시지를 주고 있습니다. 이 게달이 이제 하나님의 심판을 받습니다. 그래서 게달의 영광이 전부 다 소멸되어지는 그때에 여전히 하나님은 그래도 게달 자손 중에 활 가진 용사에 남아있는 자가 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하지만 그 수가 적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의 원리를 보면 100% 완전히 회파하는 경우도 있지만 때로는 회파한 가운데서 남은 자를 두시기도 해요. 왜 남은 자를 두실까요? 그들이 남아서 나중에 다시 여기를 복원시키는 사람, 회복시키는 사람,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그 땅에서 사명 감당하는 사람으로 세우기 위해서 하나님은 이 심판 가운데서도 남은 자를 두시는데 이 게달의 후손 중에서도 남은 자를 둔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어떤 사람이 남은 자가 되느냐? 바로 영적으로 깨어있는 사람.
영적으로 늘 높은 곳에 있는 사람, 하나님 말씀을 지키려고 하는 사람, 나의 신앙을 지키려고 부단히 애를 쓰는 사람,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 말씀을 막 실천하려고 애쓰는 사람, 그런 사람들이 결국 남은 자가 되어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게 되는 것이에요. 저는 우리 대한민국의 남은 자가 되기를 소망하고, 우리 성도들도 우리 한국의 남은 자가 되어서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는, 그리고 여기에 어지러운 곳에 하나님 말씀으로, 하나님의 마음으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그 말씀으로, 그 사랑으로 세우려고 부단히 애를 쓰는 그런 남은 자가 되기를 축복을 드립니다. 그리하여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깨달은 바, 정말 영적으로 깨어 있어서 어떠한 어려운 가운데서도 하나님 말씀을 굳게 지키는 복된 깨어있는 그런 자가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처럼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 말씀을 굳게 지키는 그러한 파수꾼, 깨어있는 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